좋네요. 이십만 원, 이십만 원. 여기 내일 상추 심는다네요. 어, 그래요? 네. 딱, 딱 좋네요.
이 땅은 상추만 겨울에, 겨울에만 상추를 했던 땅인데 여기가 한 십 년, 십 년, 십오 년? 십 년 이상 했던 땅인데 요 앞에는 또 질땅이라 물이 항상 먼저 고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항상 앞에는 처음에는 클 때는 괜찮다가 봄판이나 좀 되면은 그냥 사그라들더라고요. 날씨가 뜨거워지면 사그라들어가지고 따지를 못하고 그냥 수확을 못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연작이 있는 땅이죠. 상추 십 년 하면 한 삼 년 만에 연작이 오긴 하는 땅이니까. 근데 여기는 벌써 십 년이 넘었으니까 연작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. 지티를 뿌리기 전 저 유럽 상추를 심었었는데 유럽 상추는 날이 너무 뜨거워지면 잘 안 크거든요. 쿠사리움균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. 근데 저희가 너무 바빠가지고 할 수 없이 요쪽 자리에도 날씨가 뜨거운데도 유럽 상추를 심었는데 요 앞에는 지티를 뿌리고 여기만 또 유독 잘 자라고 저쪽 뒤편에는 사그라들고 죽더라고요. 유럽 상추가 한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의 수확을 하는데 여기는 백오십 그램, 이백 그램이 나와서 수확이 가능했고, 그다음에 저 뒤쪽은 뭐 칠십, 팔십 그램, 백 그램 밖에 안 되니까 날이 너무 뜨거워서 안 됐는데 여기는 그렇게 나왔다는 게 해서 증명이 됐다고 봐야죠. 음, 여기도 한 십, 십 년 이상 됐던 땅이긴 한데 여름에만 할 수 있게 일중짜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했거든요. 근데 작년, 재작년 삼 년 동안 어, 양상추를 했었는데 양상추가 수확을 못했어요. 원래 이백 평 한 동에 한 삼백 박스, 이백오십 박스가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뭐 수확하면 백 박스, 오십 박스 요것밖에 안 나오니까 연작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쪽에 유럽 상추 했던 지티를 요번에 뿌려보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저기 만약에 연작이 안 오면 이거만치 좋은 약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다시 돌려짓기도 안 해도 되고 같은 곳에 갓 공장처럼 찍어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음, 아주 기대가 큽니다.